빗물. 안 내리면 가뭄으로, 많이 내리면 폭우로 인해 벌어지는 홍수로 불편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것. 대부분의 사람들은 빗물을 하찮은 것으로 생각하고 취급한다. 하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되던 빗물을 중요한 자원, 돈 되는 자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 있다. 바로 서울대 공대 35동 건물 옥상정원이다. 서울대 빗물연구센터에서 만든 이곳은 빗물을 경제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든 곳이다. 일반 옥상과 정원 옥상의 차이점 및 효과를 몇 가지 소개하자면, 비 오는 날 건물에서 내려가는 물의 양을 비교했을 때 정원 옥상이 있는 건물의 유출량이 확실히 낮으며, 일반 옥상이 있는 건물에 비해 최고 수량 방출 시간을 3시간 정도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어 홍수 예방에 효과적이다. 옥상 표면 온도 또한 약 28도의 하락 효과가 있어 냉난방에 필요한 전력의 소모량을 줄일 수 있다. 마지막으로 구성원들과 함께 텃밭을 가꾸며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고 친환경 농작물을 얻을 수 있다는 이점이 있다.
지금까지 비가 오게 되면은 다 홈통을 통해서 버리는 걸로, 하수도를 통해서 버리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비가 많이 오면 하수도를 넓힌다든지 아니면 하천을 키운다든지 이렇게 해왔는데, 이걸 버리기보다는 모으자. 모으는데 어떻게 모으느냐? 밑에다 큰 걸 모으는 것이 아니라 떠진 자리에서 조금씩 모으자. 예를 들어서 빗물 저금통 아니면 옥상 녹화에서 모으는 것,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너도 나도 조금씩만 모으게 되면은 아주 엄청난 양을 모을 수 있어가지고 하루에 아주 커다란 시설을 안 만들어도 된다. 그래서 개념을 바꾸자. 빗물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빗물을 모으자. 이걸 도시 전체에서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바꿔가지고 빗물을 모으도록 하고, 그것을 조례로 정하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분들한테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보조금을 주는 것. 이것이 바로 레인시티입니다. 지금 현재 레인시티는 이제 빗물을 모으도록 조례를 만들고 경제적 혜택을 주는 도시를 말하는 것인데, 지금 대한민국에는 한 60개 동 정도의 도시군에서 이런 레인시티 조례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빗물은 에너지 절약을 넘어 도시 녹화의 새로운 방법으로 부각되고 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서울 자양동의 스타시티이다. 상습 침수구역이었던 이곳은 스타시티가 건설된 후 한 번도 침수되지 않았다. 건물 지하에 있는 3개의 빗물 저장조가 바로 그 비결이다. 스타시티는 빗물 저장조를 세 구역으로 나눠 하나는 홍수 방지용으로 비워두고 다른 하나는 입주자 공동 조경수로 사용함으로써 한 달 평균 3,460톤의 상수를 빗물로 대체하고 연간 5천만 원의 수도세를 절감했다.
나머지 하나는 화재 등 인근 지역 비상용으로 큰 비가 올 땐 빗물을 받아 하류로 흘러드는 양을 줄이고 비상시엔 저장된 빗물을 풀어 인근 지역과 단지에서 활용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인천에서도 빗물을 재활용하는 곳이 있다. 대표적인 곳이 문학경기장과 송도 센트럴파크이다. 두 곳 모두 빗물을 잔디 유지를 비롯한 조경수로 사용하고 있다. 문학경기장은 빗물 600톤을 저장하여 이용하고 있고, 송도 센트럴파크는 5253제곱미터의 빗물 저장소를 이용하여 1회당 500만 원 수도비를 절감하고 있다. 이뿐만 아니라 배다리 산업부지 텃밭 근처에 있는 빗물 저금통 등 소규모로 빗물을 재활용하는 곳도 있다.
그 버려지는 어떤 자원들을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두지 말고 그거를 우리 실생활에 요긴하게 좀 쓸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좀 한번 해보자. 그런 취지로 그 하나로 이제 이런 그 빗물을 좀 이렇게 모아가지고 지금 여기 텃밭을 조성해 놨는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좀 요긴하게 좀 쓸 수 있도록, 평상시 같은 경우 주민들이 이제 멀리서 물을 길어다 써야 되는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여기 지금 지붕에서 내려오는 이 빗물을 모아가지고 가까이에서 쓰게 되니까 아주 이렇게 좀 편리하기도 하고, 아주 요긴하게 지금 쓰고 있. 어쨌든 저희가 지금 시범적으로 이런 시설을 지금 만들었고요. 근데 이런 거 외에도 어쨌든 이제 우리가 햇빛이라든가 또 음식물이라든가 이렇게 그냥 우리 생활 습관 속에서 무심코 버리는 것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조금 다시 좀 생각해서 조금만 이렇게 수고로움을 좀 더하면 우리들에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또 다른 자원으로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떤 생활의 지혜로 좀 이렇게 확산시키고자 하는 이제 그런 좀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물 부족 국가이다. 물을 이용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가 사용되고 그로 인해 환경이 파괴되고 있음에도 우리는 물을 너무 쉽게 쓰고 있다. 빗물은 어디에서나 누구에게나 공짜로 내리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한다면 사람과 환경을 살릴 수 있는 매력적인 자원이다. 이제 단독주택인 가정에서는 정화장치가 포함된 좋은 빗물 저금통이 아니더라도 고무대야나 항아리 등을 이용한 간단한 빗물 저금통을 사용해보는 것이 어떨까? 골칫덩어리로 생각됐던 빗물이 이젠 돈덩어리로, 환경보호의 첨병으로 인식의 전환이 이루어질 때이다. 하늘에서 내리는 공짜 선물, 바로 빗물이다.